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6절부터 25절입니다. 본문은 사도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증하는 내용 중 일부입니다. 사도 바울의 변증하는 내용을 통해 우리는 오늘 어떻게 복음을 변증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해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알고 있고 이해하고 있는 출애굽 역사에서부터 언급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적 정체성의 핵심적인 인물들 사무엘, 사울과 다윗을 언급하고 거기에서부터 예수님을 소개할 실마리를 가져옵니다. 복음을 소개하려면 사도 바울의 지혜가 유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성경의 수많은 사건과 예언, 서사와 교리가 얽히고 설켜 한 번에 다 풀어놓을 수가 없어요. 그뿐인가요? 거기에 우리 한국교회는 한국교회만의 특별한 사건들과 역사가 더 있고, 게다가 우리 각자의 신앙 역사가 또 어딘가에서부터 같이 얽혀 있습니다. 얽힌 실타래를 풀어본 경험들이 여러분 다 있을 텐데 무작정 잡아당겨도 안 되고 가위로 자르면 조각조각 끊어져 쓸 수 없게 되지요. 조심스럽게 그 끝을 찾아서 천천히 시간을 두고 풀어내야 합니다. 힘으로 당겨도 안 되고 서두른다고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마찬가지예요. 복음을 전할 때에도 힘을 빼고 천천히 실마리부터 찾아야 합니다. 그 실마리는 복음을 전하려는 상대방의 삶에 있습니다. 복음 전파하려고 하는 그 사람의 삶에서 그 사람의 삶의 문제에 당신의 관심을 모으는 것이 시작입니다. 그리고 나서 복잡하게 얽힌 것은 지혜의 영, 성령께서 이끄심에 따라서 아는 바를 정리해 나가야 되지요. 언제까지? 예수 그리스도라는 구슬이 그 실타래에서 빠질 때까지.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이런 과정과 시간이 걸리는 일입니다. 그러니 당신이 복음을 전하고자 한다면 당신 안에 얽히고 설킨 복음의 실타래를 먼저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교회에서 배운 내용, 성경에서 만난 은혜, 당신의 일상에서 일어나는 은총. 정리의 과정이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유용하기도 하겠지만 누구보다도 당신 자신에게 이전에 알지 못했던 예수님을 만나게 해 줄 것입니다.